안녕하세요. 진리에 헌신하는 교회 잡다한 기독교 지식 티비입니다. 오늘은 기독교 세계사 가운데 일본 기독교 역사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일본, 태평양 연안 섬나라입니다. 홋카이도, 혼슈, 시코쿠, 큐슈, 그리고 오키나와를, 오키나와를 포함해서 육천팔백 개나 되는 섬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면적은 독일, 독일과 비슷하다고 하네요. 한반도의 일 점 칠 배, 남한의 삼 점 팔 배나 됩니다. 그리고 인구는 일억 이천만 명이나 되네요. 종교는 다신교입니다. 그러나 불교가 사십팔 점 이 퍼센트고요. 신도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이 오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영 점 오 퍼센트, 육십여만 명밖에 되지 않네요. 사실 일본인의 전 생애는 다신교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태어나서 신사에 가서 복을 빌고요. 젊었을 때 결혼식은 기독교 예배당에서 치릅니다. 그리고 죽을 때는 불교식으로 장례를 지냅니다. 특히 일본 유명 호텔에는 기독교 예배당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결혼식 장소를 대여하고 외국인 목사를 데려와서 기독교식으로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마련한 장소이죠. 자, 지금부터 일본 기독교 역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시대, 어, 센고쿠 시대라고 하는데요. 천사백육십칠 년부터 천오백칠십삼 년까지 이어집니다. 그 당시 천황은 유명무실한 존재이고요. 쇼군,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는 장군이죠. 오늘날로는 일본의 청, 총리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들의 추-, 권위가 추락했고요. 지방 다이묘, 어, 영주들의 활극시대였습니다. 특히 불교가 그 당시에 대세였는데요. 불교의 타락이 심했습니다. 그러다가 인도 선교 중이었던 포르투갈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선교사가 천오백사십구 년 일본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 년 삼 개월 동안 일, 어, 선교 활동을 실시하고 중국으로 건너가게 되죠. 이후 일본의 천주교인이 칠십만 명까지 육박하게 됩니다. 그 당시 기독교를 일본어로, 일본어로 기리시단이라고 하였는데요. 한자로는 절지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비에르 선교사 이후 오십 년 동안 일본 인구의 이십 퍼센트가 천주교인이 됩니다. 혼란한 전국시대와 불교의 타락으로 기댈 데가 없었던 일반 백성들이 빠르게 천주교를 믿게 된 것이죠. 이때 일본 통일의 기틀을 마련한 사람이 오다 노부나가입니다. 그는 일본 통일 과정에서 불교 정치화에 대응하기 위해 천주교에 대해서는 관대하게 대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실 서양 문물과 무기 수입이라는 명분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 다음으로는 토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일본 전국시대를 통일한 사람이죠. 그도 처음에는 천주교에 대해서는 관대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 이유도 오다 노부나가와 동일하게 서양 문물과 무기 수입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천주교 박해를 시작합니다. 바테렌 추방령이 있었는데요. 바테렌은 포르투갈어로 천주교 신부를 뜻하는데요. 한 번은 큐슈 지방 정벌을 갔다가 기독교 핵심 사상인 유일신 사상에 대한 경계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육 인 처형 사건입니다. 어, 천오백팔십육 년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반포한 바테렌 신부 추방령인데요. 그러나 자발적인 개종은 막지 않았고 기리시단에 대한 위해를 가하지 못하게 언급하면서 결정적으로 제대로 시행되지 않아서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일본 이십육 인 성인 사건인데요. 천오백구십칠 년 나가사키에서 어, 기리시단 스물여섯 명을 화형시킨 사건입니다. 시간이 흘러 천팔백육십이 년 교황 비오 육 세에 의해 성인으로 인정을 받게 되는데요. 계기는 스페인 사람이 천주교를 일본에 퍼뜨린 후 일본을 스페인 식민지로 삼으려는 내용의 대화를 듣게 됩니다. 이에 화가 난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이십육 명의 기리시단을 동경에서 큐슈까지 맨발로 끌고 간 후 화형을 시킨 사건입니다. 참고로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 큐슈 지방의 기리시단이었던 다, 기리시단 다이묘인 고니시 유키나가가 있었는데요. 그가 임진왜란 당시 한반도에 침략한 이후 천주교 선교사를 오게 하여 미사를 드렸다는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조선인을 노예로 끌고 갔었는데요. 그중 일부가 천주교를 믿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토요토미 히데요시 산하 아, 신하인 이시다 미츠나리의 서군, 서군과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동군 간의 내전을 마무리 지은 전투가 바로 세키가하라 전투입니다. 일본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투 중 하나이죠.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승리하여 일본 통일 이후 에도 막부 시대가 열립니다. 이때부터 이백육십 년간 기독교, 뭐 엄밀히 말하면 천주교 박해 시대가 열립니다. 서군 동군 싸움에서 서군 쪽 대부분이 천주교였다는 이유도 있었다고 합니다. 천육백십사 년 에도 막부의 내분을 막고 도쿠가와 가문 중심의 체제를 확립하기 위해 기독교 금지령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독교 색출과 박해가 이루어지죠.
후미에라고 있는데요. 일본 에도 시대 기독교인을 색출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나 성모 마리아가 새겨진 판을 밟게 합니다. 밟기를 거부하는 사람을 기독교인으로 간주하여 처벌하게 되죠. 데라오케 제도는 기독교 박해와 백성 통제를 위해 모든 백성을 불교 살찰에 등록하도록 의무화한 제도입니다. 그리고 오인조 연좌제는 주민 통제 목적으로 한 명이 잘못하면 공동체 전체의 책임으로 이어지는 연좌제 성격의 처벌입니다. 주민 통제 수단이지만 숨어있는 기독교인을 색출하고 박해하는 수단으로도 활용되었습니다. 일본 영화를, 아, 일본 소설을 영화한 작품 사일런스는 당시 에도 막부 시대 기독교인의 박해를 리얼하게 다룬 영화이니 추천드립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미국과 일본의 통상조약이 이루어집니다. 이 중에서 제팔 조를 보시면 일본에 있는 미국인들은 그들의 종교활동의 자유가 허락되어야 하고 이 목적을 위해 적합한 예배당을 세울 권리를 가져야 한다. 이와 같은 건물들을 파괴해서는 안 되며 미국인들의 예배에 어떠한 방해도 있어서는 안 된다. 미국인과 일본인 쌍방은 종교적인 적대감을 자극할 수 있는 어떠한 행위도 안 된다. 일본 나가사키 욕소에서는 후미의 관습을 폐지시킨다. 이리하여 이백육십 년간 이어진 기독교 박해는 끝나게 됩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메이지 유신을 단행합니다. 메이지 천황을 중심으로 하는 정치적 대변혁으로 천황 중심 입헌군주제를 천명하고 탈아입국을 선포합니다. 아시아에서 탈피하여 유럽으로 가자라는 구호입니다. 그리고 제국주의와 침략전쟁을 단행하게 되죠. 천팔백팔십구 년 대일본 제국 헌법을 발표합니다. 그 내용은 일본 제국은 천황이 통치하며 천황은 신성해서 침범할 수 없는 존재로 간주합니다. 그리고 일본 시민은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저버리지 않는 한 신교의 자유를 갖는다고 합니다. 갖는다고 언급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천황제 중심의 국가 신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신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일본 고유 민족신앙입니다. 선조나 자연을 숭배하는 토착 신앙이죠. 신사는 신도의 신을 모신 장소입니다.
메이지 유신 이후 일왕의 권위를 유지하기 위해 국가 종교로 신도를 운영하게 되죠. 십만 개가 넘는 신사는 정부가 운영하게 되고요. 신사 참배는 애국적인 임무로 간주하게 됩니다. 신도식 수영을 가르치는 과목을 학교 필수 과목으로 채택하게 되죠. 정부는 일왕의 신성을 선전하게 됩니다. 이 차 대전 패전 이후에 종교와 국가가 분리되고 신사는 민간에 의한 종교단체로 운영하게 됩니다. 현재 일본 신사에는 전설의 인물이나 신격화된 실존 인물에게 제사를 지내지만 불분명한 인물도 내세우기도 합니다. 신도는 종교라기보다는 하나의 문화 현상입니다. 신사 구조입니다. 입구에는 새를 상징하는 도리가 있고요. 석등과 돌 사장상인 어, 고마이누를 지나면 데미즈야라는 입과 손을 씻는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당에 도착하면 헌금함에 돈을 넣고 줄을 당겨 종을 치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사당은 각종 신들을 모은 장소입니다. 신사 입구인 새를 상징하는 도리입니다. 입과 손을 씻는 물이 있는 곳이죠. 데미즈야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와서 복을 비든 비는 산당입니다. 여기에는 여러가지 신들을 모셔놓고 있죠. 일본은, 일본인에게는 모두가 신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도 되고요. 귀신도 되고요. 강도 신이 됩니다. 그리고 천황도 신입니다. 어, 야스쿠니 신사에는 매년 일본 정치인이 여기에 와서 참배를 하죠. 그러면 국내에서는 항의 성명을 발표합니다. 그 이유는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A급 전범, 전범 열네 명이 여기에 신처럼 모시고 있으며 이는 침략 전쟁을 정당화, 정당화한 것입니다. 침략 전쟁 정당화는 한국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한다는 논리로 발전되므로 국내에서는 강력히 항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츠리는 신에게 제사드리는 축제일로 팔백만의 신에게 감사하고 가호를 빌며 재앙을 물리치기 위한 종교적 의식에서 시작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또한 일본의 토착신앙인 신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센가 히치로의 행방불명, 너의 이름은 천기아이. 일본의 유명한 애니메이션을 보면 이러한 신도의, 일본의 신도 사상이 저변에 깔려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 가면 신도와 불교가 혼합되어 있어 신도인지 불교인지 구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오마모리는 일본 부족으로 신사나 절에서 판매하며 특정한 소원을 이루거나 액운을 막아주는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 식사 전 아타, 아타타키마스, 즉 잘 먹겠습니다 라고 일본인들이 말을 하는 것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는 감사의 표현이지만 땅의 신, 물의 신, 쌀의 신, 태양신 등 이 땅에 있는 모든 신들에게 감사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천황제 중심의 국가 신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천황제 중심 국가 신도로 인해 기독교 공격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도쿄국제대학교 교수의 논문인 교육시론엔 이런 글이 적혀져 있습니다. 기독교는 무국가주의적이고 교육 측원은 국가주의적이므로 양자는 양립할 수 없다. 기독교는 충효를 중시하지 않으며 평등주의여서 신민도덕과 양립할 수 없다. 기독교는 탈세속적이어서 오늘의 국가 개조와 진보를 방해한다. 기독교는 무차별 박애주의여서 충군 애국 사상에 합치하지 않는다. 또한 자유주의 신학 사상의 유입으로 교회의 권위가 추락하게 됩니다. 독일 자유주의 신학이 유입되어서 초자연적 계시를 배제하고요. 성경이 하나님의 계시로 쓰여졌다는 무오설을 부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과학적, 역사적 비평에 근거하여 성경을 공격하게 되죠. 미주, 미국 자유주의 신학도 유입됩니다. 삼위일체론을 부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게 됩니다. 휴머니즘에 기초한 인류 동포에나 인류에 대해서만 강조를 하죠. 더 나아가 교회가 일본의 침략전쟁에 협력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기독교 교단 전시 포교 방침에는 국체의 뜻을 받들어 대동아 전쟁, 태평양 전쟁의 목적 완수에 매진해야 한다. 종교 보국의 성의를 다하고 일본 기독교의 확립을 도모해야 한다. 충군 애국 정신 함양에 힘쓰고 신도들은 멸사봉공의 실천자가 되어야 하며 국체 수행에 협력해야 한다. 그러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본이 패전하게 되죠. 그리고 천구백사십육 년, 사십육 년 십일월 일본, 일본국 헌법이 발포하게 됩니다. 신성 불가침의 현인신인 천황은 상징적인 천황으로 바뀌게 되고요. 세계 역사상 획기적인 전쟁 포기와 전력 불보유를 명문화하게 됩니다.
무조건적인 신앙의 자유와 종교 분리를 명문화시키고요. 국가 신도가 천황제 군국주의와 일체가 되어 국민의 신앙 자유를 침해하는 것에 대해 반성하는 내용을 담게, 담게 됩니다. 하지만 일본 현재 일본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천황제를 찬성하고요. 신도 사상은 일본인의 생활 속에 깊이 뿌리박혀 있습니다. 자, 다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일본에 교회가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오랫동안 기독교 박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신도 사상이 아주 뿌리 깊게 박혀 있어서 문화적인 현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천황제 영향이 크다고 할 수 있겠고요. 기독교 신학에 있어서 자유주의 신학이 유입된 게 또 하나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전쟁에 혁명했다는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시대조류에 순응한 기독교가 그 문제라 할 수 있습니다. 옛말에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길을, 물길을 거슬러 헤엄치고 죽은 물고기는 물길과 함께 떠내려간다. 일찍이 한 번도 세상을 거스른 적 없이 늘 그 조류에 따라 오가는 오늘날 일본 기독교인은 죽은 물고기가 아니고 무엇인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